얼마 전 옥주현이 불법으로 기획사를 운영했다는 혐의로 형사처벌 대상이 됐다는 꽉TV 소식 기억하지? 이번엔 성시경도 불법으로 기획사를 운영해온 게 드러났어. 무려 십칠 년간이야. 오십 초 안에 설명해줄게. 가수 성시경이 지난 십칠 년간 소속사를 사실상 불법적으로 운영해온 게 들통났어. 성시경의 소속사는 이천십일 년에 설립됐지만 이천십사 년 제정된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에 따라 매니지먼트 업종은 반드시 등록을 해야 합법적인 운영이 가능해졌어. 그런데도 그 절차를 밟지 않은 채 지금까지 무등록으로 영업을 해온 거지. 성시경 측은 관련 규정을 인지하지 못했다며 뒤늦게 등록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지만 문제는 이걸 단순히 행정착오로만 볼 수 없다는 데 있어. 등록을 하지 않고 영업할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하는 형사처벌 대상이야. 전문가들 사이에서 성시경이 오랜 기간 정상급 가수로 활동해왔다는 점에서 십 년 넘게 이어진 무등록 사태는 단순한 무지가 아니라 관리 감독의 책임 방기라는 지적도 나와. 연예인의 신뢰는 단순히 음악적 실력이나 이미지로만 쌓는 게 아니야. 성시경 측도 즉각 사과한 만큼 책임감 있는 조치를 할 걸로 기대돼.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